안녕하세요, 새론입니다. 후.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인형을 만들 거예요. 무슨 인형을 만들 거냐? 바로 저희 친구들 OYCH 멤버의 인형을 만들 겁니다. 물론 다 만든다는 건 아니고요. 다 만드는 건 추후에 반응이 좋으면 생각해볼지도. 오늘 만들 인형은 C의 인형이에요. C라 그러니까 웃기네요. 최씨의 인형을 만들 겁니다. 제가 제 친구들의 캐릭터를 디자인을 했어요. 그 캐릭터를 토대로 인형을 만들 건데, 뭔 소리지? 깜짝이야. 첫 번째 주자는 바빠서 정말 자주 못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를 먼저 만들 거예요. 친구를 만든다니까 뭔가 웃기네. 사실 이 인형을 만들려고 한 이유가 친구를 못 본 지도 좀 오래되기도 했는데 놀러 갈 때 저희가 3명이서 놀러 가거든요. 3명이서 놀러 가면 항상 뭔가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의 자리를 채워 넣어줄 무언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던 와중에 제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인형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한 거죠. 인형으로 제가 만들게 될 줄은 몰랐다고 할까요? <laughs> 일단 도안 작업을 해야 되고, 도안 작업을 한 다음에 원단도 재단하고 자수 넣고, 요 뒤에 요 녀석 보이시나요? 요 녀석이 제 첫 번째 인형 영상의 주인공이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맨날 제 옆에 누워서 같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항상 눌려서 고생을 하고 있어요. 사실 몇 번 눌려서 솜이 좀 죽어가지고 얼마 전에 세탁해주면서 솜을 다시 빠방하게 채워줬습니다. 이 녀석 만드는 거랑 비슷하게 전개될 예정이라서 과정을 보고서는 인형을 따라 만드신다기보다는 그냥 재밌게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사리사욕을 채우는 인형. 우후. 그럼 한번 해볼까요?
기본 도안은 저번 영상에서 스케치했던 도안을 토대로 작업할 거예요. 저번 영상은 산책 영상인데 가볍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구경하고 오시길 바래요. 미리 밑그림을 스케치하고 선을 한번 땄지만 인형으로 만들기 위해 약간의 수정을 할 거예요. 도안은 판매용이나 배포용이 아닌 이상 부위별로 분리해서 나눠두지 않는 편이에요. 어차피 패턴지에 옮겨 그릴 예정이라서 굳이 분리해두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인형 만드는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추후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도안을 구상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면 도안 배포도 하고 같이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제작된 도안을 A4 용지 사이즈에 맞춰서 크기 조절을 해둘 거예요. 큰 의미는 없고 그냥 제가 도안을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도안에 원하는 사이즈를 선정할 거예요. 이 인형의 경우 친구들과 놀러 다닐 때 데리고 다닐 예정이라 이동에 용이한 사이즈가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이즈로 제작해 볼게요. 도안 사이즈를 정하면 패턴지에 옮겨 그려줍니다. 연필로 그려서 작업할게요.
원단에 바로 도안을 옮겨 그리고 잘라도 되지만 자칫 그리기에만 집중해서 원단의 여유 여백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패턴지 작업을 한번 하는 편이에요. 옮겨 그리는 소소한 재미도 있고요. 여유 1cm의 여백을 두고 모든 도안을 따라 그릴게요. 이때 어느 부위인지 그리고 필요한 개수를 적어두면 좋아요. 패턴지에 다 옮긴 후 원단을 재단할 거예요. 재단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패턴지를 움켜잡고 간절히 빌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장난이고 재단하는 부분은 정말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루하실 여러분을 위해서 빠르게 되감기로 편집했습니다. 잘했죠? <laughs> 재단한 원단은 부위별로 잘 정리해둘게요. 가장 먼저 작업할 부분은 머리예요. 수용성 자수 심지에 도안을 옮겨 그려서 준비합니다. 다음은 자수 심지, 재단된 원단, 그리고 신축성이 없는 심지를 겹친 뒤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자수를 넣을 실 색상을 정하고 자수 틀에 고정해줍니다. 자수 실을 바늘에 끼워줄게요. 자, 지금부터 경건한 자수의 시간입니다. 이때 전 골무를 끼는 걸 잊었어요. 골무 꼭 끼세요. 손 아작나요. <laughs> 진짜 아파요, 나중에. 골무를 끼면 바늘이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서 손에 힘도 덜 들어가고 바늘에 찔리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왜 까먹었을까요? 바보라서 그렇죠 뭐. 차근차근 찔리지 않게 해나가 볼게요. 자수가 끝났습니다. 이제 심지들을 잘라낼 거예요. 자수가 넣어진 부분을 잘 피해서 가위로 잘라내줍니다. 심지를 다 제거한 후 이제 모든 조각들을 이어붙일 차례예요. 재봉 라인을 수용성 펜으로 원단 위에 직접 그릴게요. 1cm 여유를 두고 원단을 잘라뒀기 때문에 재봉틀을 사용하면 조금 더 쉽게 재봉이 가능하지만 작은 인형의 경우 어려운 부분들도 꽤 많은 편이라 이번엔 재봉틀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전부 손으로 꿰맬 거예요. 바느질 방법은 전부 박음질로 할게요. 몸과 머리를 이어주고 뒤집어줬어요. 흐물흐물하네요. 빨리 솜을 가득 채워주고 싶어요. 이제 솜을 넣어줄게요.
솜을 넣고 창구멍을 막으면 완성입니다. 아, 앞머리 자수가 남았었네요. 후딱 넣어줄게요. 이제 진짜 완성이에요. 아, 친구들의 반응이 너무 궁금하네요. 바로 친구들에게 보여주러 가봅시다. 두둥!
맛있겠다. 똑같은 오야코도 맛있겠다. 이미 먹고 있다.
아, 너무 귀엽다. 초이 공주 뭐야? 아, 귀여운데? 이거 목도리 같잖아, 이거. 여기 나중에 불 넣어줬고.
불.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생각보다 되게 단단한데? 먹어. 먹으라고. 왜 못 먹는 거야? 먹어야 돼. 달아. 커피 진짜 진해. 완전 좋아. 맛있다.
맛있다.
저기요? 저기요. 염력으로 피쉬.
아니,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이게 더 귀여워. 겨울에 목도리 만들어줘야겠다.
그리고 여름에는 벗겨 입고 다니고.
상관없어.
이렇게 배에 여기 눌려있는 거 보면 겁나 귀여워.